안녕하세요. 모두의불백 이소령입니다. 자, 오늘 드디어 슬램데이입니다. 지금 굉장히 하기 싫어하는 황비용 씨 데리고 <laughs> 왔어요. 아무래도 슬램이 어, 오래 걸린 이유는 이 소음 문제 때문에 저 사무실에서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설 기념으로 여기 시골에 온 기념으로 슬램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. 자, 슬램은 자, 수플레스 트레이닝의 첫 번째 목적성, 전신의 협응, 요거를 갖다가 다 써야 돼. 그 이유를 이제 한번 설명드리면, 얘가 무슨 모양 같아? 볼 모양 동그랗죠. 근데 동그란데 사실 얘가 이반이 만들 때 <clears throat> 동그랗게 만들질 않았어. 완벽하게. 그러니까 뭐 medicine ball이나 이런 월 볼처럼 동그랗게 만들지 않았다고. 이 보면 옆면이 평평하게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젤리 모양의 사각형 젤리 모양처럼 생겼다는 거지. 약간 둥글은 어, 모난 게 없는 모서리가 좀 희미한 네모 모양이라고 하는 게 조금 더 가까워요. 왜 그러냐? 얘가 만약에 동그래, 축구공처럼. 그러면은 그냥 단순히 내 팔 힘으로만 이렇게 던져도 얘가 잘 튀길 거야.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. 수플레스 트레이닝 첫 번째, 전신은 협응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팔뿐만 아니라 허리, 그리고 심지어 얘는 하체까지, 어, 하체까지 다 들어가야 돼. 팔과 허리와 하체가 동시에 빵 터져야 여기 매트에 내려쳤을 때 얘가 올바르게 튀어 올라와요. 자, 예를 들어서 내 팔 힘으로만 얘를 갖다가 팔 힘이 엄청 좋아. 그래서 치면 안 튀겨. 똑바르게 튀기지가 않는다는 거지. 네. 왜 그러냐? 쳤을 때 얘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, 동그라미가 아니에요. 얘는 완벽한 축구공 모양이 아니라서. 네. 그치? 동그라미가 아니에요. 완벽한 축구공이 아니라서 떨어졌을 때 얘가 모서리로 찍혀. 어, 여기 모서리로. 모서리로 찍히면 튀겨 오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. 얘는 내려올 때 제일 중요한 건 여 면, 이 평평한 면이지. 이 면이 정확하게 얘하고 딱 맞아 떨어져야 돼. 그래야 얘가 딱 튀겨 오릅니다. 자, 그렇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좀 낮아져야 된단 말이야. 낮아지려면 뭐에서 낮아지냐? 내 허리를 숙이고 하체를 앉아줘야 돼. 우리가 보통 힘을 쓸 때는 뽑아 올리는 듯한 하체를 일어서는 것만 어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내려가는 여힘, 이 힘도 굉장히 많이 필요해.
어. 그리고 팔로 땡기, 팔로 때리고, 어. 허리가 허리로도 때리고, 그치? 그리고 하체까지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얘가 했을 때 이런 자세가 나와야 돼. 약간 어, 이렇게 똥 싸고 있는 자세. 응, 이 자세가 나와. 이렇게 돼 있다. 볼은 절대 튀기지 않습니다. 낮아져야 돼. 그래야 이 면이, 여, 여 면이 수평으로 갔다가 얘 매트를 때려요. 이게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. 그럼 면이 수평으로가 아니라 모서리가 얘를 찍겠지. 그러면 얘는 뺑글뺑글 돌면서 튀-, 제대로 튀기지가 않아. 그러니까 이반이 굉장히 섬세한 사람이에요. 얘를 축구공 모양으로 하면, 축구공은 어때요? 모든 면이 다 똑같지. 만약에 때렸을 때 축구공은 모든 면이 똑같을 거 아니야. 어떻게 때리든. 그러면 튀겨 오를 거 아니야. 근데 얘는 모서리로 찍히게 만들어 놨어. 내 자세가 전신에 협응을 안 썼을 경우에. 자, 그래서 한번 보면 아까 보여줬죠. 팔로만 했을 때, 네, 얘를 하체까지.
어, 깜짝이야.
<laughs> 다시. 그러면 내 등으로 자세 스스로 와.
어, 너무 신기한데?
어. 얘가 스스로 튀겨서 내 등으로 그냥 오죠.
우와.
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많이 실수하시는 분들이 잘 안 튀겼을 때 어, 얘를 잡아 당겨. 뭐 어떤 스타일이냐면 튀기고 이렇게, 어, 이렇게 잡아 당긴다고.
어.
얘를 어거지로 등 뒤로 보내려고. 하지만 그럴 필요가 아니라 얘를 일단 내 하체가 내려가고 허리가 숙여지고 시선은 내가 때리는 곳 위치, 여기를 정확하게 쳐다봐 주면서 얘를 하면 자동으로 내 등 뒤로 옵니다. 한번 해볼게.
어, 너무, 너무 어려운데?
안경 벗고. 어려워.
못 칠 것 같아, 무서워.
자, 연습. 오케이.
이렇게 해서 이대로 그냥 찍으면 돼요?
응. 팔과 허리와 하체가 동시에 터져야 돼. 안 튀기지? 이 봐봐. 지금 약간 팔이 많이 들어갔어요. 팔로만, 팔이 많이 들어가.
아,
그러니까 허리가 단순히 숙이고 하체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그 힘을 써야 돼. 한, 다시. 봐봐. 지금도 약간 팔이 들어갔다고.
무서워서 못 보겠는데.
어. 시선은 항상 내가 때리는 곳을 봐야 돼. 그러니까 이게 한 방에 안 돼. 어, 우리가 스핀할 때처럼 어, 한 방에 되지가 않아.
너무 어려운데?
어, 어렵지. 자, 지금도 봐, 보면 어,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.
어, 무서워.
팔로만 때렸어. 팔로만 때리면 얘가 모서리를 맞으면 볼이 빙글빙글 돌아간다고 하면 끈이 꽉 어, 꼬이겠지. 정확하게 하고 다시. 네, 팔로만 하는지 허리하고 하체까지 하는지 보는 거.
나 허리 숙였는데.
숙이는 게 아니라 그 힘을 써야 되는 거야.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. 내가 상대방 팔을 잡았어. 응? 네, 팔로만 당기는 게 아니라, 응?
아, 아야야야야.
팔로만 당기는 게 아니라 내 허리까지 같이 이거야.
아야야.
이 힘.
아, 알았어.
자, 이게 세요? 아니면 이게 세요?
알겠어.
그냥 뭔가를 잡아당겼을 때 내 전신을 쓰라는 거야. 근데 그 힘보다 더 센 거는 뭐겠어요? 허리 숙이면서 하체까지 앉아주면 상대방이 그냥 꼭 딸려 끌려오겠지. 그 힘이 근데 동시에 같이 터져줘야 돼. 자, 으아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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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. 다시 해볼게. 다인이들 일로 와, 구경해. 여기 의자 와서. 자, 자, 시선은 내가 때리는 곳에. 자, 어, 좋았었는데.
무서워서 근데 못 보겠어.
어, 좋았었는데 시선을 얘를 못 봤어요.
무서워서 못 보겠어.
어, 시선을 제대로 쳐다보질 못했어. 오케이, 괜찮아.
무서워서 못 보겠다, 근데.
괜찮아. 어, 요거 괜찮아. 이번엔 좀 괜찮았어요. 그래서 좀 튀어 올랐어. 허리하고 하체를 좀 더. 오케이, 지금 여기까지 왔지?
더 세게 하면 그냥 간다고요? 손 가만히 있어도?
그냥 온다는 거야, 내 등 뒤로. 어. 내 등 뒤로 그냥 오게 해야 돼. 얘를 잡아 당기는 게 아니야. 오케이, 왔지?
아! 어, 진짜 맞네?
왔지?
네.
보이시죠? 지금 오고 있지?
근데 아직 요걸 못 보겠네.
어, 얘 시선은 여기 중간에 있는 동그라미. 내가 항상 때리는 거기를 봐야 돼. 와지? 열 번. 지금부터 열 번. 둘, 다시. 셋. 음, 괜찮아. 이 정도면. 이게 첫 스타트예요. 일단 내 목표로 하는 그 거기를 잘 때려야 돼. 네. 아까 전처럼 이게 머리 등 뒤통수까지라도 오게끔.
어떻게 손 가만히 있어도 온다고요?
어, 손, 어, 이렇게 쳐도 얘는 자연스럽게 올 거예요. 내가 허리하고 허리를 좀 더, 허리하고, 어, 하체를 좀 더.
더 세게 쳐야지?
팔은 좋아. 팔 힘은 좋고, 허리하고, 허리를, 오케이. 응. 오케이. 다섯. 다섯 개만 더. 여섯. 일곱. 여덟. 괜찮아. 약간 이게 콜라보가 아직 안 맞아서 얘가 안 튕기는. 아, 이건 좀 잘못됐어.
아이고, 아이고, 어.
아홉.
열, 오케이. 자, 그러면 제가 하는 거를 다시 보고 봐봐요. 지금 이렇게 보면 이게 다 꼬였지? 핸들이. 이 핸들이 다 꼬였어. 이 얘기는 뭐야? 중간에 모서리를 맞아서 얘가 돌았다는 거야. 계속 돌았어.
아.
모서리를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? 여길 맞으면 얘가 이렇게 돌겠지.
어.
그러면은 핸들이 이렇게 꼬이는 거야. 모서리를 맞았다는 걸 증명하는 게 이 핸들이 이렇게 꼬여. 근데 제대로 맞으면 꼬이지가 않겠지. 그대로 갔다 그대로 오니까. 제가 열 개 하고 마무리 할 거예요.
어?
자, 연속으로, 어, 연속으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.
추워? 어, 구경. 우와.
이런 식으로 소리가 좀 다르지.
어.
근데 이렇게 하면은 어떤 경우가 있어?
으, 오빠 이거 뒤꿈치까지 주네.
어, 하체도 굉장히 느낌이 온다는 거야. 허리도 오고. 이게 지금 열 개밖에 안 해서 그런데 막 한 백 개씩 때려버리면 어, 확실히 다르다는 거야. 이걸로 연습을 할 거예요. 비록 지금 등 뒤로 안 가도 돼. 근데 이 협응을 중요시해야 되는데 처음에 난 등 뒤로 가는 거를 중요시 생각해서 얘를 잡아 당기면 안 돼요. 잡아 당기면 안 돼, 등 뒤로. 차라리 지금 황병 씨처럼 얘가 뒤로 안 가더라도 어, 일단 잘 맞는 거를 먼저 연습을 하면, 그리고 내 허리하고 하체가 잘 쓰게 하면 자동으로 튕겨서 내 등 뒤로 올 거예요. 자, 오케이. 아시겠죠? 자, 여기까지.